청년 창업가들을 지원할 이석영 신흥상회가 문을 열었습니다. 청년들의 창업 성공을 위한 인큐베이팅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양재정 기자입니다.
경춘선 평내호평역 인근에 이석영 신흥상회가 들어섰습니다. 남양주시 청년창업센터로 지하 일 층, 지상 오 층 규모입니다. 팔십팔억 원의 예산을 들여 문을 연 이석영 신흥상회에는 모두 스물여덟 개 업체들이 입주해 있습니다. 이곳 청년 미니 창업몰에는 신선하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무장한 제품과 서비스가 소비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을 활용한 데이터로 본인에게 꼭 맞는 메이크업을 컨설팅해주는 스튜디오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
본인한테 맞는 화장품이나 맞는 메이크업 방법이나 이런 걸 가르쳐 드리는 건데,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이아이 어플을 활용을 해서 본인들이 직접 직관적으로 보고 느끼면서 즐길 수 있게 그렇게 배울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봤어요.
열대어를 반려어로 기르는 사람들을 위한 아쿠아가든과 자신만의 여성 의류 브랜드로 사업 성공을 꿈꾸는 청년 창업가도 있습니다.
나만의 뭔가 쇼룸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 때쯤 남양주시에서 이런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해서 잘 준비해서 했는데 잘 붙어서 이렇게 저만의 공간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신흥상회에는 성공을 꿈꾸는 청년들의 수공예품과 맞춤형 가구, 취미 키트 등 다양한 사업 아이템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. 월 평균 칠만 원 수준의 저렴한 임대료로 공유 사무실과 영상 촬영 스튜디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창업 전문 매니저 역할을 할 백이십 명의 전문 멘토단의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입주 기간은 이 년으로 일 회 연장이 가능합니다.
진취적이고 또 적극적인 또 의미 있는 그런 삶을 담아내기를 어, 희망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석영 신흥상회라고 이름을 그 붙였습니다.
청년 고용 위기 시대를 맞아 이석영 신흥상회가 창업 성공을 위한 인큐베이팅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양재정입니다.